자, 오늘 뉴스장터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또다시 반갑고 기분 좋은 소식을 전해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나온 뉴스 중에서요, 임영웅과 관련해서 정말 반가운 소식을 좀 엄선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말씀을 드리기 전에 오늘은 칠월 십칠일 일요일입니다. 임영웅의 인천 콘서트의 마지막 공연이 열리는 날인데요. 오후 다섯 시에 송도 컨벤시아에서 인천 콘서트의 마지막 공연이 열릴 예정인데 지금 벌써부터 많은 팬들이요, 송도 컨벤시아에 몰려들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인파가 몰리는 이유는요, 티켓을 사신 분은 뭐 공연을 보러 당연히 가는 거고요. 티켓을 구하지 못한 분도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 현장의 분위기를 느끼려고 현장을 찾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영웅시대 팬클럽 회원을 만나려고 현장, 공연장의 현장을 찾고 있어서 줄잡아 어, 지금 송도 컨벤시아의 관객 수가요, 수용 인원이 팔천육백팔십 명인데 한 만 명이 훨씬 넘는 인파, 임영웅 팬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연장을 찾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열기가 엄청나게 뜨겁고 그 열풍이 뜨겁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한마디로 말하면은 인천 송도가 하늘빛 물결로 물들여졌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상징색인 하늘빛 유니폼을 입은, 굿즈를 입은 팬들이 대거 몰려서 송도가 완전히 하늘빛으로 물들여졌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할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임영웅 팬 여러분들이 지금 송도 컨벤시아에 몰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이 이제 마지막 공연이고요. 인천 공연이 마무리되면요, 또 이 주 후에 대구 공연, 그리고 또다시 이 주 후에 서울 공연으로 임영웅의 전국 투어 콘서트 I am Hero가 마무리되는데요. 마지막 공연, I am Hero의 마지막 공연, 서울 공연의 세 번째 날 공연은 어, 온라인으로 생중계 된다는 소식 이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내용입니다. 티빙을 통해서, 오티티 플랫폼 티빙을 통해서 전 세계로 생중계된다는 것, 영어 자막으로 생중계된다는 소식 이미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서 많은 분들은 이 콘서트를 못 가신 분들은 아, 차라리 그날 보자, 그 대리만족을 하자, 그날 온라인 생중계를 보자라고 이렇게 기다리시는 분도 굉장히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반가운 소식은 이겁니다. 임영웅은 어, 매주 일요일 오전 여덟 시를 기점으로요, 멜론 탑 텐을 점령하고 있는데 오늘도 멜론 탑 텐을 점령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탑 텐 열 곡 중에서 무려 일곱 곡이, 일곱 곡이 임영웅의 노래로, 어, 채워진 겁니다. 자, 보도록 할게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지금 이게 멜론 탑 백입니다. 이 중에 탑 텐에 자, 칠월 십칠일 오전 여덟 시 현재요. 이렇습니다. 삼 위부터요. 우리들의 블루스가 삼 위고, 사랑은 늘 도망가, 그리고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육 위가 무지개, 칠 위가 아버지입니다. 그리고 팔 위가 이제 나만 믿어요. 그리고 구 위가 러브 다이브입니다. 그리고 십 위가 손이 참 곧던 그대. 이렇게 탑 텐 안에, 어, 일곱 곡이 점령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매주 일요일 오전 여덟 시를 기점으로요. 어떤 때는 아홉 곡, 어떤 때는 여덟 곡이 이렇게 점령을 하고, 한때는 탑 텐을 싹쓸이 한 적도 있었어요. 어느 주에는 일요일 오전 여덟 시인데요. 그래서 멜론의, 어, 일요일 오전 여덟 시는 임영웅의 시간이다, 이렇게 지금 이, 이 이야기할 정도로 일요일 오전 여덟 시는 임영웅의 노래가 멜론 탑 텐을 완전히 싹쓸이 점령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십 위권 박해도요 이렇습니다. 아비앙또가 십일 위래요. 십일 위. 그리고 사랑의 진짜가 십이 위. 그리고 십삼 위가 싸이의 댓댓이고요. 십사 위가 나연의 팝인데, 자, 이렇게 십오 위는 인생찬가, 십육 위는 연애편지, 십칠 위는 사랑역, 십팔 위는 보금자리, 그리고 자, 사랑해요 그대로가 십구 위예요. 말하자면은 임영웅의 정규앨범 수록곡 열두 곡이 모두 탑 이십, 이십 위 안에 모두 들어가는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아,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뭐 제가 이런 말씀을 여러 번 드리는데, 아, 기적 같은 이 사실인가요? 팩트인가요? 어, 하여간 이 가수들은요, 이 멜론 탑 텐, 탑 백 곡에 한 곡만 들어가도 영광이에요. 어, 멜론이 국내 최대 음원 사이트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탑 백 곡 안에 들어가도 영광이고요. 탑 텐에는 한 곡만 들어가도 인기 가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이십 위 안에 모든 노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렇게, 어, 오에스티의 우리들의 블루스, 그리고 사랑은 늘 도망가가 이렇게, 어, 삼, 사 위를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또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OST 킹 임영웅이 우리들의 블루스의 뮤직비디오가 이렇게 임영웅 유튜브 채널에, 어, 영상이요. 뮤직비디오 영상이 조회수가 천삼백만 뷰를, 어, 돌파했다는 반가운 소식이에요.
자, 이렇습니다. 이런 제목의 기사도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임영웅의 오에스티, 자, 오에스티 장인인데 타이틀 추가요라고 하면서 사랑은 늘 도망가, 우리들의 블루스 연타석으로 흥행에 홈런을 쳤다는 거예요. 오에스티의 장인이다 이렇게 평가를 또 하고 있는 거예요. 음원 강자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요. 기록의 사나이, 일 위의 사나이 뭐 이런 얘기도 하고요. 최근에는 콘서트의 사나이다 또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 임영웅이 이렇게 오에스티에서도 사랑은 늘 도망가에 이어서 우리들의 블루스가 연타석으로 홈런을 쳐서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삼백만 뷰를 찍은 거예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우리들의 블루스가 이렇고요. 사랑은 늘 도망가 같은 경우는 사천삼백만 뷰를 찍지 않았습니까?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은 이렇게 드라마가 끝나도 끝난 것이 아니다. 사랑은 늘 도망가, 우리들의 블루스가 계속해서 인기 노래가 되고 있다. 이런 이야기예요. 자, 이런 음, 내용도 있고요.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멜론 차트에 들어가면 이렇게 탑 텐의 일곱 곡이 싹쓸이 점령을 했다는 거. 싹쓸이는 아니죠. 점령을 했다는 반가운 소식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임영웅이 오늘 인천 콘서트를 마무리하는 날 이렇게 멜론 탑 텐에 어, 임영웅의 노래가 일곱 개의 노래가 탑 텐을 점령했다는 반가운 소식도 함께 정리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마지막으로 뉴스장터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방송 그리고 재밌고 유익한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